수능이 치뤄진 오늘 입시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춥겠고요. 낮부터는 기온이 평년보다 다소 높게 올라 추위가 누그러지겠고 주말에는 큰 추위가 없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 초겨울 추위가 찾아왔습니다. 매서운 바람이 체감 온도를 더 끌어내렸는데요. 내일 아침까지는 추위가 이어지다가 낮부터 점차 누그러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경주가 영하 2도까지 떨어져 올 가을 들어 영하권 추위가 처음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낮 동안에는 구름이 많이 지나는 가운데 한낮 기온 15도에서 17도로 평년 수준을 다소 웃돌겠습니다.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건강관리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밤 한때 5mm 내외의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동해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바닷길 이용하시는 분들은 높은 물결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맑다가 점차 구름의 양이 많아지겠습니다. 아침 기온 영하 2도에서 3도, 낮 기온은 15도에서 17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밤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 울릉도 6도, 독도 9도, 낮 기온은 울릉도 14도, 독도 15도입니다. 동해상으로는 맑겠고 중부 먼바다에는 오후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4m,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3m까지 일겠습니다. 주말까지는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다소 높겠고요. 일요일 오후부터 다음 주 월요일 오전에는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